안녕하세요. 잘나가는서과장입니다. 오늘은 온라인 판매에 관한 개념을 하나 풀어볼까 합니다. 이 개념을 이해하신다면 여러분들은 온라인에서 돈을 많이 버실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실 겁니다. 실제로 저는 이 방법을 통해 일, 이월 합산 매출액이 십억을 넘었습니다. 이것은 제가 사업을 하고 처음으로 달성한 역대급 매출입니다. 물론 저도 강의를 듣고 공부한 내용을 실행해 본 거예요. 자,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온라인에서 내 제품이나 서비스를 팔려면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내 제품이나 서비스를 노출하는 것입니다. 고객들의 눈에 내 제품이나 서비스가 보이지 않으면 당연히 구매할 수 없겠죠. 그런데 요즘에는 내 제품이나 서비스를 노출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오픈마켓이든 유튜브든 인스타든 서로 본인의 제품들을 노출하려고 열심히 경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제품을 어떤 플랫폼에 등록한다고 소비자들에게 잘 보이는 상위에 노출되기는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돈을 써서 노출을 만듭니다. 바로 플랫폼들의 유료 광고를 이용하는 것이죠. 광고비를 만 원을 썼을 때 순수익으로 천 원이라도 벌린다면 우리는 계속해서 광고를 돌려야 됩니다. 이런 구조를 이용해서 돈을 버는 방법이 바로 로켓 그로스, 로켓 배송입니다. 광고비를 빼고 수익이 천 원이 아니라 백 원이라도 벌린다면 광고를 계속 돌리는 게 좋습니다. 제품 판매량이 늘면서 리뷰도 쌓이고 그에 따라 내 제품의 자연 노출도도 올라가게 되니까요. 나중에는 광고를 사용하지 않더라도 자연 노출만으로도 제품이 팔리게 됩니다. 그리고 마진이 많이 안 남더라도 내 제품이 많이 팔리기만 하면 우리는 제품 발주를 더 많이 넣어 물건의 공급자로부터 추가적인 마진을 확보할 수 있게 됩니다. 많은 로켓 그로스 판매자들이 이렇게 먼저 매출을 만들고 다음번에 대량 구매를 통해 추가 마진을 확보합니다. 이 방식은 꽤나 유용한데요. 이렇게 마진을 확보하면 제품 가격에 경쟁력이 생겨 경쟁자들이 쉽게 따라오기 힘들어집니다. 이런 유료 광고를 활용한 방법으로 많은 업체들이 예전에도 돈을 많이 벌었고 지금도 많이 벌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방법을 활용하는 업체들이 많아지면서 플랫폼별 광고비가 점점 올라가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렇게 광고비가 점점 올라가서 더 이상 광고 효율이 잘 나지 않는 지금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먼저 고관여 제품, 쉽게 말해 비싼 제품을 판매해야 됩니다. 가격이 높은 제품은 상대적으로 마진이 크기 때문에 광고비를 충분히 감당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구매대행에서 크무비로 돈을 버는 방법입니다. 구매대행 말고도 이 방법으로 돈을 많이 버는 시장이 있는데요. 바로 지식 강의 창업입니다. 강의, 컨설팅, 전자책 같은 지식 기반 제품은 단가도 높고 마진율이 너무 높아서 광고비를 많이 써도 이익을 남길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으로는 재구매가 발생하는 제품을 파는 겁니다.
미국, 유럽, 일본 선진국 구매 대행에서 많이 파는 제품들인데요. 바로 식품, 화장품, 건강기능식품 등 한 번 구매하면 지속적으로 재구매가 발생하는 제품을 파는 겁니다. 광고를 통해 첫 구매를 유도한 다음 반복 구매가 이루어지면 추가 광고비 없이도 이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이 방식은 초반에는 광고비로 인해 약간의 손해를 보더라도 장기적으로 보면 재구매 고객들을 통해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광고비를 확보하기 위해 우리가 쓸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우리 제품의 가치를 높게 보이게 만들어야 됩니다. 이게 바로 너도 나도 얘기하는 마케팅입니다. 상품의 가치를 높게 보이게 하면 가격을 높여도 구매를 합니다. 예를 들어 원 플러스 원을 한다던가 실제 원가는 굉장히 저렴한 제품들을 사은품으로 준다던가 하는 방법들을 활용해서 가격을 높이는 겁니다. 가격이 높으면 마진이 높아지고 우리는 그 확보된 마진으로 더 많은 광고비를 써서 더 많은 노출을 만들고 그렇게 해서 더 많은 돈을 벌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는 방법을 통해 매출을 극대화시켰습니다. 바로 광고를 통해서 고객들에게 내 제품이나 서비스를 노출하거나 팔았다면 고객의 디비를 모으는 겁니다. 물론 합법적으로 동의를 받고 모아야 됩니다. 광고비를 써서 내 제품이나 서비스를 팔고 끝내는 게 아닌 내 제품과 서비스에 만족한 사람들의 디비, 데이터베이스를 모으고 그 데이터베이스를 판매한 제품들에 따라 나누고 다시 그 데이터베이스를 활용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광고비를 쓰면 쓸수록 광고비를 한 번 쓰고 버리는 게 아니라 광고비의 효율이 계속해서 좋아집니다. 이 위의 내용들이 말하는 건 마케팅 설계자라는 책에 다 나오는 내용입니다. 하지만 마케팅 설계자라는 책만 봐서는 이것을 실전에 적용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런 광고를 통해 돈을 버는 구조를 배우고 싶다면 아래 단톡방에 참여해주세요. 제가 특강을 통해 마케팅 퍼널이 무엇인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